어딜 잡은 거야, 이 미친 새끼야. 야, 나 죽어! 수리비 준다고. 수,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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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GTA! 아, 내가 먹었잖아, 미친놈아!
아이고. 커 보이잖아.
어. <laughs>
어, 저 헬기는 뭐야?
아니, 진호관님 멀리 계신데, 엄청?
사용자 조정. 아, 그냥 이백 미터밖에 안 돼.
차량, 차량, 뒤에 차량, 뒤에!
오오오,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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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
어!
어딨어? 뒤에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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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더블유. 나무 뒤에, 큰 나무, 큰 나무 뒤에.
아,
제발 잡아줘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 잡아줘. 잡았니?
새,
못 잡았니?
기다려봐.
잡았니?
잡았어.
형 지금 달팽이 된 거 아니? <laughs> 계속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? 어?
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오메.
뭐야? 어떻게 됐어?
아, 반가워, 반가워.
<laughs> 미친놈아. 아, 나 진짜 미치겠. 야, 좀 들어와봐.
쉬다가
<laughs>
얘 먼저 잡아야겠다.
여보, 새 몸으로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?
음,
이거 팀 킬 된다, 그리고 이거. 조심해.
그래.
자기 감염됐어.
어, 알아.
<laughs> 뭐지? <laughs> 내가 지금, 내가 지금 뭘, <laughs>
어? 내한테 알짱알짱 하지 마라. 어, 야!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후환을 없애, 없애는 거야. 이게 <laughs> 이렇게 안 하면 좀비 돼서 또 깨갖고 오잖아. 내가 일부러 머리를 노렸지. 어? 워킹데드의 그것처럼.
어, 나 간다.
야, 내 칼은 어디 갔냐? 아씨. 어, 아, 잠깐만. 아, 마누라 도끼 먹었다. 아씨, 아, 여보, 잠깐만. 여보, 아니지?
형한테 가나?
여보, 아니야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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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보, 미친.
형한테 가나? 네, 이 길인 것 같아.
들어가야지, 뭐. 어우, 씨, 겁나 많아. 야, 야. 야, 야, 잠깐만, 얘들아. 아, 잠깐, 어우, 쉣. 야, 나 큰일 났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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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잠깐, 약 먹을 수 있나? 아, 약 못 먹네. 나 지금 뭔 상태야, 지금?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
마누라 사망. 크리스찬 베일도 사망.
피도 먹겠다.
음? 너 감염된 거 아니야?
으아.
야, 이 개, 야, 이 미친새끼야, 씨. <laughs> 저 새끼 진짜. 저 완전, 저 양아치네, 진짜. 아, 쉬운 거 같다. 쉬운 거, 쉬운 거! 아, 잠깐. 아, 놔봐, 좀, 원숭이.
방금 점프 어떻게?
아, 정말. 아, 잡지 말라고. 여기 생길 것 같아. 생길 것 같아. 우후!
아, 저기 누구 가나?
아우, 씨. 아, 아.
아유, 씨. 여기 하나 생겨라, 여기 하나 생겨라. 그렇지, 간다. 그림자 보이네. 어디로 가는지. 어디야, 어디야? 가운데야? 안 돼!
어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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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안 돼!
아이, 바로 앞에.
맙소사, 맙소사, 맙소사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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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, 아유, <laughs> 씨. 야, 야, 왔다, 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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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! 아!
어, 옆에.
여기, 여기, 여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왼쪽, 왼쪽.
급하지 마! 급하지 마! <laughs> 잠깐만, 안 돼! 침착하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아니, 그 자리 바로 생겼는데 왜 그걸 버리고 갔어?
아, 그래? 아, 아, 안 보여. 지금 뒤를 못 봐, 뒤를 못 봐. 안 돼, 안 돼. 아, 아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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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바로 있다. 아,
잠깐만, 여기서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 밀어버려, 밀어버려, 밀어버려.
잠깐만. 자, 아니야, 아니야!
아, 밀어, 밀어, 밀어.
야, 이, 야, 이 새끼야!
판을 밀어, 그냥.
<laughs> 야, 이씨.
판을 밀어.
야, 야, 하지 마!
판을 밀어. 아니, 글로 밀면 안 되지.
아, <laughs> 잠깐만.
글로 밀면 안 되지.
야, 하지 마! 대머리 죽여버린다, 너 진짜. 야, 이씨.
밀어.
잠깐만. 야. 아우, 정말 진짜. 아니야, 아니야.
어, 더, 도와줬다, 도와줬다, 도와줬다.
아, 아, 심장 아파. 아, 잠깐. 아, 아니, 좀 비켜. 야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예. 예.
아니, 야, 안 돼요. 가지 마요. 가지 마. 가지 마. 그렇지.
오, 오.
어? 아, 잠깐만.
어, 뭐야, 하나가, 아,
아, 아, 나, 마지막은 나다! 아, 안 돼. 아이, 진짜.
아, 졌다.
아, 정말, 진짜. 아, 정말. 아니, 뭐 하는데.
아, 이승이야!
아, 정말. 아니, 아, 내리라고.
이승이야!
아, 미쳤나봐.
아, 나 죽겠어!
아, 뒤에 타라고, 뒤에 누르고 있지 말고. 아니, 지붕 위에 올라가지 말고. 아씨.
아, 빨리 탔어야 됐다고 비가 얼마 없어가지고.
아, 미치겠네, 진짜.
경찰이야? 어, 오, 오, 뭐야, 뭐야.
이 새끼가 어디, 씨, 우리 동료를, 어? 죽어, 이 새끼야.
아, 미안.
다들, 다들 벼.
아, 죽어, 일어나지 마. 어우, 누워서 총 쏴, 이 새끼. 야, 뒤에 경찰, 뒤에, 아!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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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. 아, 야, 이 새끼야, 가만히 있어. 엄폐물. 아니, 아니, 엄폐 좀 하자고, 이 쌍놈 새끼야.
아이고, 이게
아우, 진짜 말 더럽게 안 돼. <laughs> 잠깐만, 마로님.
마루님,
이거 마로님이었어? 잠깐만.
마루님 죽은 거야? 싸늘해졌네?
Show yourself.
어, 방금.
어? 방금 빨간불 나왔는데 발로 밟아가지고 못 봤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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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나오다. 아, 야, 이 어그로 나한테만 끌린 것 같은데?
어, 발소리. 발소리, 어, 뒤에 있, 어, 뭐야, 어디 갔어? 어, 뒤에 있는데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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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살려줘요!
꼬, 꼬사님, 죽는다!
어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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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야, 이, 야, 이 악마들아!
꼬사 간다! 꼬사 간다! 꼬사 간다!
잠깐만, 아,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꼬사님 뒤에 한번 봐봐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뒤, 아니야, 안 봐, 안 봐.
꼬사님 뒤에 한번 봐봐요. 꼬사님 뒤에 한번 봐봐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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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안 돼, 안 돼, 뒤돌아보면
뒤에 한번 봐봐요.
<laughs> 어디, 어디로 가?
죽어.
아, 잠깐만. 아, 어.
잡아, 나 잡아보라.
어떻게 이거?
잡아보시지.
어, 저, 어, 어, 어.
맞네.
갔다 갔다. 아, 끝났네.
와. 아, 뭘 아쉬워해. <laughs> 아, 진짜. 악마가 따로 없어. 아주 그냥. 아니, 아니, 아직 아니야.
어, 뭐야, 뭐야, 뭐 하는, 뭐 하는 거야?
잡아. 야, 잡아, 잡아.
왜 배로, 왜 배로 넘어?
<laughs> 씨. 오!
왜 배로 넘어?
<laughs> 머리 박았어.
아, 머리 박으면 어지러워 머리?
아, 이거네. 아, 아, 야, 이거 잡으면 대박인데. 잡아, 잡아. 아.
내 캐릭터에 맞춰서 고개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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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씨.
패드로 게임하는 거 아니야?
어, 알았어.
얼굴로 하고 있네.
어, 그래. 아니야, 근데 원래 이렇게 돼, 사람이. 원래 몰입을 하면 이렇게 돼. 아. <laughs>
<laughs>
머리 박은 거야, 지금?
어, 박치기를 해.
으씨. 왔어. 진짜 왔다. 아.
어어어.
<laughs> 잡았다, 잡았다.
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